자, 단기 지표 지금 바닥 구간 들어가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조만간 바닥 구간 다지면서 반등하는 모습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항상 위기는 기회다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단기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눈덩이를 굴려가면서 그러한 눈덩이가 커지면서 수익을 크게 만드는 장기 투자, 모아가는 투자를 진행하고 있죠. 자, 미국 주식 투자는 반드시 그렇게 진행해야 되는 것이고 오히려 이렇게 바닥 구간 나올 때마다 비중을 크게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라고 생각하시면서 투자를 진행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2024년 7월 22일 킴스 미국 주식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시장 기준 7월 22일 월요일 장시작 전인 겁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좋아요는 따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죠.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댓글에다가는 조정 후 지지 후 반등은 모아가야 되는 시기다 라는 댓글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번 주 금요일날 미국 증시 어땠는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나스닥 종합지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 종합지수 금요일날 0.8%가량 하락을 하면서 노란색 선 21선을 깨고 초록색 선 61선을 향해 내려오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언제든지 초록색 선 61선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고 나서 반등하는 모습 보이면 충분히 모아갈 수 있는 시기다라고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자, 단기 지표 지금 바닥 구간 들어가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조만간 바닥 구간 다지면서 반등하는 모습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큰 추세로 봤을 때는 여전히 2024년에는 대세 상승장이라는 게 변함은 없습니다. 자, 상단 라인에 위치했기 때문에 단기 하락이 나온 것이고 트럼프 총격 사건으로 인해서 변동성이 더 커지면서 하락을 보여준 것이죠. 자, 바이든 대통령이 후보 사퇴를 하면서 미국 대선 구도의 그림이 이제부터 만들어지면서 저번 주보다는 미국 증시가 조금 더 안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장전이기 때문에 나스닥 선물지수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 선물지수 보시면 4시간 봉 차트입니다. 자, 빨간색 선 241선 부근에서 지지하려는 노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장기 지표 바닥 구간 다 다지면서 골든 크로스 나올 직전에 있고 중기 지표 골든 크로스, 단기 지표 골든 크로스 만들면서 상승 추세로 올라오고 있죠. 자, 아직까지는 완벽한 반등이라 할 수 없지만 지지를 하려는 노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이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부터 미국 증시 실적 발표 시즌이 시작되죠. 자, 오늘은 버라이즌, 내일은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테슬라, 비자, 코카콜라 등 굵직굵직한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시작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 7월 26일에는 6월 PCE 지표 발표가 있기 때문에 잘 봐주셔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종목들 하나하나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엔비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비디아 노란색 선 21선 깨고 내려오면 초록색 선 61선 부근까지 하락할 가능성을 계속 언급해 드려왔고 지금 단기 지표 바닥 구간 다지면서 골든 크로스 나올 직전에 있습니다. 자, 초록색 선 61선, 이 전과 마찬가지로 지금 구간에서도 지지 후 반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죠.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주부터는 지지 후 반등할 구간이 대부분의 종목들에서 나올 것이다 라고 언급해 드렸었죠. 가격대로 봤을 때 엔비디아 110달러에서 120달러 사이 부근에서는 지지를 하면서 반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멤버십 S클래스 커뮤니티 보시면 제가 7월 17일 날 수익 중인 종목들 일괄 10%씩 수익 매도하고 가시라라고 언급해 드렸었죠. 7월 17일이 노란색 선 21선 깨기 장전에 말씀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멤버십 커뮤니티 들어오시면 제가 리스크 관리도 다 해드리기 때문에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는 것이죠. 자, 다음으로 테슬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는 N자형 상승 파동으로 한 차례 큰 상승을 보여주었고, 자, 초록색선 61선 부근, 갈색선 121선 깨기 직전에 매수 타점 매우 많이 여기서 공유해드렸었죠. 약 3주 동안 50% 가까운 수익을 보고 있는 중이고, 테슬라 이제부터는 N자형 상승 파동의 저점 가격대로 봤을 때 232달러를 기준으로 변곡점 만들면서 노란색 선 21선에서 지지를 하면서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언급해 드리고 있죠. 자, 지금도 유효한 구간입니다. 자, 다음으로 SOXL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OXL 노란색 선 21선 깨고 내려오면 초록색 선과 갈색 선이 있는 가격대로 봤을 때 46달러 부근까지 하락할 가능성을 언급해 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7월 17일 장전에 이때 수익 매도를 하고 가시라라고 언급해 드린 겁니다. 자, 이제 단기 지표 바닥 구간 다 다지면서 골든 크로스 나올 직전에 있고, 자, 이때와 마찬가지로 갈색선 121선 부근에서 지지를 하면서 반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완벽한 지지가 나와주진 않았지만 단기 지표가 골든 크로스 나올 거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 매우 높아 보이는 구간입니다. 자, 항상 위기는 기회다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단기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눈덩이를 굴려가면서 그러한 눈덩이가 커지면서 수익을 크게 만드는 장기 투자, 모아가는 투자를 진행하고 있죠. 자, 미국 주식 투자는 반드시 그렇게 진행해야 되는 것이고, 오히려 이렇게 바닥 구간 나올 때마다 비중을 크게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라고 생각하시면서 투자를 진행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오늘도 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 매수 타점 다 공유해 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코인베이스 글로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베이스 글로벌 갈색선 121선 부근에서 쌍바닥 만들면서 반등할 것이라고 계속 언급해 드리고 있죠. 자, 갈색선 121선에서 지지를 하면서 채굴 관련된 종목들 다 매수 타점 공유해드렸었죠. 자, 저번 주 금요일날 11%가량 매우 큰 상승 보여주면서 1차 목표가 오늘 도달할 것으로 보고 있고, 자, 2차 목표가 283달러 충분히 한 달 이내로 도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장기 지표 골든 크로스로 상승 추세, 중기 지표 상승 추세로 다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방향성을 예측할 수 있었던 것이죠. 자, 계속적으로 보유의 의견이고 목표 주가까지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클린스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린스파크도 저번 주 금요일날 8.3%가량 큰 상승을 보여주면서 갈색선 121선 부근에서 지지를 하면서 반등을 해준 것이죠. 자, 아직은 장기 지표 완벽히 골든 크로스 나와주진 않았지만, 자, 이번 주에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클린스파크도 충분히 1차 목표가 21.5달러, 2차 목표가 24.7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는 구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매러선 디지털 홀딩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러선 디지털 홀딩스도 저번 주 금요일날 8%가량의 상승을 보여주었고 한 차례 큰 상승을 보여준 후 살짝 눌린 후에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줄 구간에 위치하고 있죠. 자, 장기 지표 골든 크로스 나와주면서 상승 추세, 중기 지표도 상승 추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1차 목표가는 이미 도달을 하면서 돌파를 하였고, 자, 2차 목표가 34달러까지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자, 다음으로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금요일날 15%가량 매우 큰 상승을 보여주면서 자, 1차 목표가 결국엔 도달하면서 돌파해 주었습니다. 자, 2차 목표가 2000달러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고, 자, 제가 7월 11일 날도 마이크로스트래티지 top pick 종목으로 매수 타점 공유해드렸습니다. 자, 정확히 이 구간에서 매수 타점 공유해드린 것이고, 지금 갈색선 121선부터 지금까지 43%가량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마이크로소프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 저번 주에 시스템 오류 악재가 발생하면서 추가 하락을 보여주었었죠. 자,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도 잘 해결되었고 단기 지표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바닥 구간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자, 조만간 매수 타점 공유해 드릴 예정이고 또다시 바닥 구간에서 모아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 AI 시대에 있어서 놓쳐서는 안 되는 종목 중에 하나죠. 자, 매수 타점 나올 때마다 안전하게 들어가셔야 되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알파벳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파벳 노란색 선 21선 깨질 때 굉장히 큰 비중 축소하면서 빨간색 선 241선부터 지금까지 약 46%가량의 상승을 한번 먹었었죠. 자, 이제 초록색 선 61선까지 한 차례 단기 조정을 보여준 것이고, 자, 지금부터 단기 지표 다시 한번 바닥 구간 다지면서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지지 후 반등할 때 알파벳 없으셨던 분들 자, 매수 타점 공유해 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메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타 갈색선 121선 부근 이때와 마찬가지죠. 이 구간에서 지지를 하려는 노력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살짝 반등 중에 위치하는 것이죠. 자, 단기 지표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상승 추세, 중기 지표도 지금 바닥 구간 다지고 있습니다. 자, 또다시 매수 타점 잡아갈 구간에 위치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 위치하고 있는 중이죠. 자, 다음으로 아마존닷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타와 아마존닷컴 항상 차트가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죠. 자, 아마존닷컴도 크게 봤을 때 자, 이러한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또다시 바닥 구간에서 모아갈 준비를 하시면 되겠고, 단기 지표 바닥 구간 다지면서 상승 추세로 골든 크로스 나올 직전에 위치하고 있죠. 자, 다음으로 화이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자 저번 주 금요일날 1%가량 상승을 보여주면서 여전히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1차 목표가로 하고 있던 이 빨간색 선 라인 돌파를 하면서 2차 목표가 파란색 선 라인 가격으로 봤을 때 35달러 부근까지 바라보고 있는 중이죠. 자, 장기 지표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강하게 상승 추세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모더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더나도 지금 장기 지표 바닥 구간 다지고 있고, 자, 이번 주부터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충분히 이 구간 바닥 구간으로 만들면서 반등을 할 수 있는 구간이죠. 자, 다음으로 팔란티어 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란티어 테크 저번 주 금요일날 3.3%가량 상승을 보여주면서 지금 계속 신고가 랠리를 펼치고 있는 중이죠. 자, 큰 추세로 봤을 때 이러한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고, 우리 이 바닥 구간에서 한 차례 큰 상승 먹고 나왔고 또다시 바닥 구간에서 들어가면서 지금 매우 큰 상승을 먹고 있는 중이죠. 자, 이렇게 매수 타점 이 하단 라인에 나올 때마다 모아 가시면서 큰 수익 얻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1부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2부 영상에서는 애플, 퀄컴, 인텔, TMF, TQQQ 이 밑에 있는 종목들 다 분석해 드리면서 멤버십 커뮤니티에 오늘 꼭 모아가야 되는 종목들 매수 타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이번 주 한 주 즐거운 한 주, 수익 내는 한 주, 모아갈 수 있는 한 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2부 멤버십 영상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